왜 쳐다봐? 뭘 봐? 나 이렇게 살아 왜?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어쩌면 가장 주관적인 리뷰에 리뷰하는 뷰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SNS에서 엄청 핫한 블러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제품은 릴리바이레드 러브밤 치크라는 제품입니다. 이 블러셔는 3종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프로 상큼러 라인을 가지고 왔어요. 4번 생기빔, 그리고 5번 상큼빔, 6번 셀피빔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가격은 한 개당 11,000원에 해당하는 제품이고요. 용량은 나와있지가 않네요. 용량은 모르겠어요. 일단 겉 케이스는 종이 상자로 되어 있는데 마치 미러 볼처럼 빛을 받으면 반짝반짝하는 재질로 되어 있어요. 파우치 속의 작은 클럽 그런 느낌이에요. 클럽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 상자에 이렇게 색깔이 나와 있어서 이게 어떤 색깔일까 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오픈을 해보면 이렇게 거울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너무 작아. 거울이 너무 작아가지고 글쎄 입만 보여요. 입만. 이렇게 보면 얼굴 입만 보여. 립이 잘 발렸네요. 블러셔를 오픈해서 보면 하트 모양의 쉐입이 찍혀 있어요. 쓰다 보면야 망가지겠지만 처음에 열자마자 이런 사소한 디자인이 바로 마음을 사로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품은 굉장히 부드러운 가루의 제형이에요. 가루가 엄청 곱고요. 그리고 가루가 엄청 작고 그리고 뽀송뽀송한 제형으로 마무리되는 제품입니다. 제품 색깔은 순차적으로 생기빔, 상큼빔, 그리고 셀피빔 제품입니다. 제품을 하나하나씩 팔뚝에 발색해서 보여드릴게요. 팔뚝 발색으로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가 생기빔, 두 번째가 상큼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셀피빔 제품입니다. 생기빔 제품은 분홍색을 베이스로 한 복숭아 같은 색깔이고요. 상큼빔 같은 경우는 오렌지기, 귤색이 많이 도는 색상입니다. 6호 셀피빔 같은 경우는 오렌지와 분홍을 조화롭게 조합한 그런 색상이에요. 이게 발랐을 때는 굉장히 매트하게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실제 제품을 발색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은은한 펄로 반짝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번엔 얼굴에 직접 얹어서 제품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뿅!
지금 보시면 요게 4호 생기빔이고요. 요게 5호 상큼빔, 요게 6호 셀피빔입니다. 보시면 4호는 말 그대로 딸기우유 색깔, 5호는 귤톤의 오렌지 색깔로, 6호 셀피빔은 정말 코랄 핑크로 발색이 됩니다. 지금 이 정면에서 보이시는 색감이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쳐다봐? 뭘 봐? 나 이렇게 살아 왜? 근데 이 제품이 진짜 심각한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이팩으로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얘가 사타구니가 찢어져 버려요. 이 제품의 사타구니가 파열되는 그런 끔찍한 사태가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를 조금 더 견고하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제품이에요. 그래도 제품 자체가 일단 외관 케이스 모양 자체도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안에 약간 거울이 들어있다거나 하트 모양이 있어서 세세한 디자인까지 신경 썼다는 점. 그리고 꽉이 네모내서 이렇게 블럭 쌓기 놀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림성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지속력도 괜찮고 그리고 발색이 다양하게 뚜렷하게 된다는 점, 이 점에서는 저는 좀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프로 상큼러 라인 제품을 리뷰가 진행이 됐는데요. 다음 리뷰는 어떤 제품을 가져올지 그것은 비밀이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